여기가 어디예요?
아, 저희 엠스에스에 대해서 자산관리하는 건물이에요. 근데 여기가 삼 층이 공실이라서 이 공실을 어떻게 해야 말 그대로 임대를 내보낼 수 있는지. 아, 이거 좀 깨끗하게 좀 만들어 놓으면 될 것 같은데. 바닥은 다시 해야겠다. 바닥은 다시 다 그렇고 이쪽을 다 갈아야겠네. 이게 이게 문제인데, 이게 유리 라, 라인은 괜찮아. 이 유리만 좀 어떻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. 바닥이랑 이거를 철거하는 게 맞겠다.
그런 건 아닌가요? 막 꼭 해야 되는 환경 말.
아, 법정 적용 면적?
네.
그럴 수도 있죠. 근데 이거 법정 적용 면적도 아닌 것 같아. 조적을 해놨는데 그냥 누가. 그리고 여기 옥상을 같이 좀 삼 층에서 좀 해가지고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 그리고 여기 이거 박스 이거는 위로 올라갈 수도 없게 이렇게 다 쟁여놨는데. 아니, 여기 관리하는 회사인데요.
아,
아니, 이거를 여기 위에까지 다 청소기는 어디 거예요?
아, 저희 건데요.
아, 이거 좀 정리해야 되는데.
네, 할게요.
이거는 커피 머신은 누구 거예요?
다 가져갈 거예요, 그거.
이 목재는 누구 거예요? 이것도? 이거를 어디다 갖다 놓을 데가 없어요?
갖다 놓을 데가 없어가지고요.
이 슬박스를 어디다
안에, 안에다. 그래서 연구를 해갖고 지금 안에다 어디다 좀 집어넣을까, 어떨까 지금 주방 앞으로 지금 몰아넣을까 생각 중이거든요, 지금.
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예, 예, 예.
이거 이번 주까지는 정리돼 있어야 돼요, 사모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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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이게 수족관이에요?
네.
아, 여기다가 하면 이 소방법에 걸려. 아니, 이거 안 돼, 이거. 공유 안에다 집어드셔. 안에다 이번 주까지 다 정리해 주세요, 이거는.
네, 네, 알았습니다.
예, 예. 예.
죄송해요.
저 옥상에, 옥상에 조경, 바닥에 데코타일, 창문, 그리고 방화문짝, 그리고 화장실의 정리. 잘 보셨어요?
네, 네네. 저기 전기 하는 것 좀 한번 봐주세요.
예, 예,
제, 제가 대충은 봤는데 정리가 덜 된 게 있나.
네. 이거 각 파이프로 각 잡는 거는 안 했네. 이거 좀 얘기 좀 해야겠다. 그 부분 제가 알아서 얘기할게요. 아무튼 뭐 다 배선들 없이 다 해놨네.
대표님, 여긴 어디죠?
아, 여기는 화양동이고 건국대학교 있는 인근인데 저희가 관리하는 건물이에요. 관리하는 건물인데 일부의 공사를 좀 하고 있어요. 어떤 거냐면 전기랑 창호랑 복도랑 계단이랑 이런 것들을 약간의 리모델링을 해서 이런 공용 부분을 리뉴얼하는 건물입니다. 전기를 좀 마무리했는데 잘 했는지 와서 좀 보고 어, 가려고 잠시 왔습니다. 아, 전선들이 원래 여기 이렇게 전선이 다 들어가 있었고 소방 발신기 같은 것들이 있었어요. 근데 이게 일정 규모가 안 돼서 저희가 소방서에 확인을 하니까 지하에서만 정리만 되면 되고 지상으로는 이런 것들이 필요 없다고 해서 저희가 다 떼어냈습니다. 다 떼어내고 원래 전선이 되게 많이 지나가던 곳인데 보이지 않게끔 그리고 깨끗하게 정리를 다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저희가 옥상 방수를 우레탄 작업을 해 놓은 거예요. 깨끗하게. 이 담배가,
나는 네가 노담이면 좋겠어.
담배를 여기를 태우네 다. 계량기함이나 통신함이나 다 잘 정리 잘 해놨네요. 나머지 공사만 하면 앞에 입구 창호랑 문하고 계단하고 벽면만 하면 깨끗하지 않을까요? 여기 바닥도 했어요. 바닥도. 여기가 원래 많이 깨져 있었는데 이렇게 정리가 됐고요. 하나씩 하나씩 좀 깔끔하게 만들어 가는 과정이에요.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하고 뭐 신축을 하고는 아니고 일부 공용 부분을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 분야 분야별로 조금씩 만드는 과정을 하는 건물들도 많아요. 의외로 뭐 건축 리모델링 아니더라도 깨끗하게 준비 중입니다. 가시죠.